여러분 안녕. 지난번 히라가나 공부하고 복습을 했나요? 히라가나 오십 음도를 했는데 말은 오십 음도지만 실제로는 각 행이 열 개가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에 응이 있었지. 그래서 총 오십일 개 같죠? 오십 음도인데 그 속에서 중복되는 것이 있었죠. 중복되는 게 총 다섯 개였습니다. 야, 이, 유, 에 두 개하고 와, 이, 우, 에, 오 이렇게 다섯 자가 중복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십일 자가 아니라 오십 음도라고 하지만 실제로 일본어가 히라가나 또는 카타카나만 볼 때 마흔여섯 자예요. 이 마흔여섯 자 중에서 아, 이, 우, 에, 오는 모음이고 마흔한 자가 자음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공부했던 거 복습과 더불어 새로운 문장을 좀 익힐 건데, 식당에 가면 종업원들이 이라시아이마세 하고 아주 씩씩하게 어서 오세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서 난인 사마데스까? 몇 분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난인, 몇 인, 사마, 사람을 높여서 표현하는 말이에요. 난인 데스까 하면 몇 사람입니까? 몇 명입니까? 인데 난인 사마데스까? 몇 분입니까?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어? 몇 명이지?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 히토리 데스, 한 사람입니다. 후타리 데스, 두 사람입니다. 산인 데스, 세 사람입니다. 그 후에 쭉쭉 더 있지만 우선 요 정도 알아두고 여기 봅시다. 이라시아이마세, 어서 오세요. 난인 사마데스까? 후타리 데스,
두 명입니다.
히토리 데스, 한 명입니다. 산인 데스, 세 명입니다. 라는 말이죠. 그러고 나서 종업원에게 내가 원하는 자리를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 어, 봤는데 저쪽이 좋아 보인다. 그래서 저쪽에 앉고 싶다. 라면 의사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아, 어, 잘못했네요. 잘못 썼습니다. 여러분 고칩시다. 아, 소, 소입니다. 이렇게 아소코니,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다. 여러분 오스와리 쿠다사이 했죠. 오스와리 쿠다사이, 앉아주세요 라고 하면서 거기 붙이는 오는 뭐뭐 해주세요 하기 높임말을 쓸 때 앞에 오를 붙인다고 했죠. 오스와리 쿠다사이, 스와리 이건 앉다예요. 오스와리 쿠다사이, 앉아주세요. 지금 여기에서는 내가 아소코니 스와리 앉고 타이, 무엇을 바란다예요. 아소코니 저쪽에 스와리타이 데스, 아, 저쪽에 앉고 싶습니다. 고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여기에 앉고 싶습니다. 거기에 앉고 싶습니다. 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저쪽에 저곳에 앉고 싶습니다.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어디에 앉고 싶습니까? 라고 물을 수 있겠죠. 도코니 오스와리타이 데스까? 높임말 써야 되겠죠. 도코니 오스와리타이 데스까? 라고 했을 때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또는 마도, 마도는 창입니다. 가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히다리가와 왼쪽, 미기가와 오른쪽, 마도가와 창쪽, 마도가와니 스와리타이 데스. 금연석에 앉고 싶습니다. 킹앤 킹엔 금연, 새끼 석입니다. 킹앤 새끼. 흡연석은 굳이 여러분 배울 필요 없겠죠. 모두 같은 자리. 모두는 민나 함께, 이쇼 노 자리는 새끼. 민나 이쇼 노 새끼. 민나 이쇼 노 새끼. 모두 같은 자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식당에 갔어요. 거기서 종업원들이 큰 소리로 이라시아이마세 난인 사마 데스까? 우리가 산인 데스. 아, 아소코니 스와리타이 데스. 그랬으면 종업원이 뭐라고 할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안내하겠죠. 고치라에 도조, 이쪽으로 오세요. 고치라에 도조 하면 따라가서 앉으면 되겠죠. 일본에서는 도조, 도모만 잘 써도 웬만한 상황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누군가가 나한테 차를 권하면서 도조 하면 내가 받으면서 아, 도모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의자를 누군가가 나에게 권할 때, 자, 여기 앉으세요. 도조 하고 의자를 내밀면 앉으면서 아무 말 없이 앉지 않고 하이 도모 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겠죠. 도조, 도모만 잘 써도 일본에서 웬만한 상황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잠깐 머리를 식힐 겸 여러분들이 즐겨가는 편의점은 일본에서 콤비니라고 합니다. 콤비니. 그리고 빌딩을 비루,
맥주는 ビール
합니다. 일본에는 인사가 아침에는 오하요 고자이마스, 친한 사이에는 오하요라고 하죠. 길게 표시해 놓은 것은 그냥 장음 길게 발음하면 됩니다. 오하요, 오하요우 고자이마스가 아니라 오하요 고자이마스, 곤니치와, 곤니치와. 자, 곤니치와는 보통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대여섯 시까지 곤니치와를 하고, 주의할 것은 또는 같은 소속된 집단에 있으면서 점심때 곤니치와 하진 않습니다. 그럴 때는 오츠카레사마데스, 아, 수고 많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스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여섯 시 이후에는 곤방와, 오하요고자이마스, 곤니치와, 곤방와 이런 표현들은 호텔에서 엘리베이터 타겠죠. 그럴 때 어색한 그 순간 그냥 머뭇, 머뭇 서 있지 말고 오하요고자이마스 눈웃음으로 살짝, 일본은 인사 잘하죠. 고개 살짝 오하요고자이마스 또는 점심때 만났다 곤니치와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면 훨씬 엘리베이터 안에서 분위기가 썩 어색하진 않겠죠.
잠자기 전에는 오야스미나사이. 자, 여기 야스무가 휴식하다, 쉬다예요. 앞에 오를 붙여서 높임말을 쓰는 거죠. 오야스미 나사이, 뭐 하세요? 자, 편히 쉬세요. 이런 말입니다. 오야스미나사이, 잠자기 전에. 처음 만나. 자, 우리가 일본 가면 대부분 다 처음 만나는 사람이겠죠. 하지메마시테, 마주보고 인사할 때 그렇겠죠. 뭐 굳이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가가지고 하지메마시테 할 필요는 없겠죠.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말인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인사를 하진 않으니까요. 그리고 인사말 중에 또 대표적인 것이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같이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할 때 밥 그릇을 손에다가 올리고 밥을 젓가락으로 먹죠. 그럴 때 먹기 전에 다 같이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하고 식사를 합니다. 다 먹고 나면 고치소사마 데시다,
잘 먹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또 어, 맛있네요. 오, 오이시 데스네. 오이시 잘 알죠? 자, 이 정도면 인사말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에서 예에 해당하는 것이 하이, 아니오가 이에. 그런데 하이를 나타내는 표현은 다양하게 있는데
에, 응.
이런 표현들 있고 이에에 해당하는 표현이 이야 이야, 아니 아니 또는 우웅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이는 응, 이에는 응 인데 이런 표현은 가까운 사이에서 쓰는 말이죠. 다음, 우리가 일본을 가면 묻는 사람들도 있겠죠. 도노 쿠니카라 키마시다카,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까? 도노 쿠니카라, 도노 어떤, 쿠니 나라, 까라부터 키마시다카, 이렇게 직접적으로 묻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는 한국에서 왔으니까 칸코쿠카라 키마시다 할 수 있고, 자, 칸코쿠라고 해야 되죠.
한국.
이렇게 하면 감옥이 됩니다. 칸코쿠, 칸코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고등학생, 코코세. 우리는 고등학생이라고 쓰지만 일본은 고교생이라고 쓰고 코코세라고 읽습니다. 자, 여기도 코코세이가 아니라 자, 이렇게 장음 표시를 해놨죠. 코코세라고 표현합니다. 모음은 자, 어떤 법칙이 있냐면 같은 입 모양을 가진 모음이 두 번 연결이 되면은 앞에 모음을 쭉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코, 코우, 코우. 입을 모으는 코우, 코 같은 모양이 반복이 될 때 앞에 걸 길게 발음한다는 거죠. 코, 코, 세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지난번에 お座りください 배웠는데 오늘은 座りたいです,座りたいです 앉고 싶습니다 라는 걸 배웠고, 지난번에는 왼쪽 左側 오른쪽 右側 배웠는데 오늘은 窓側라는 걸 배웠죠. 그 다음에 금연석, 禁煙석, 席, 그 다음에 모두 함께하는 자리 みんな一緒の席 배웠죠. 자, 그리고 인사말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おやすみなさい, どうぞ, どうも, いただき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그 다음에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인은 韓国人, 고등학생 高校生,韓国の高校生です. 한국의 고등학생입니다. 여러분, 카타카나는 확실히 일본을 가면 마크도나르도,
에레베이터.
호텔 또는 バス乗り場, バス乗り場, 버스 외래어죠. 乗り場 타는 곳이에요. 버스 정류장 같은 데 가면 バス乗り場 이런 표현도 있고, 우리가 일본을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는데 히라가나 가타카나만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찾아서 직접 공부를 해보는 건 어떨까 하고 권해봅니다. 참고로 일본의 화폐 단위는 엔이라는 거 알고 있나요? 우리는 원이죠. 일본은 엔입니다. 일본하고 우리나라 환율을 보면 거의 일 대 십이에요. 우리 돈하고 일본의 돈 가치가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일본에서 여러분들이 뭐 물건을 살 때 생엔, 천엔이면은 우리 돈 만 원입니다. 천엔? 이러면 좀 싼 것 같지만 실제로 만 원을 소비한다라는 인식이 있어야 되고, 꼭 필요한 물건은 소비를 한다 하더라도 무작정 아무 생각 없이 소비를 한다는 것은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화폐 가치 차이도 열 배라는 거 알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망행을 쓴다. 이치망행, 이치망행 그렇다면 십만 원을 쓰는 거예요. 조심하고 우선 그런 정도 알아줍시다. 여러분 안녕.